Let me show you 후회 없이 show and prove 세상을 흔들어 이 순간 모든 노래 모든 눈가를 보이네 이 멜로디가 나를 부를 때. 안녕하세요. 브이앱 진짜 오랜만이죠. 나는 뭐야, 집에서 수업 받고 있는데 브이앱 보고 계시다고요? 안 돼요. <laughs> 돼요. 미안해 오빠, 스밍해야 돼서. <laughs> 네, 여러분 사실 어, 일단 브이앱 오랜만에 찾아왔어요. 반가워요. 네. 먼저 어, 가장 먼저 꼭 해주고 싶은 말이 있어서 정말 많은 분들께 감사드린다는 말 꼭 해주고 싶어서 왔어요. 네, 지금 어쨌든 어, 열두 시에 킹덤즈의 음원들이 나왔잖아요. 그래서 정말 또 많은 분들께서 사랑해주셔가지고 네, 너무 고맙단 말 해주고 싶어요. 특히 우리 멜로디한테는 더 네, 벅스 차트에 비투비 노래가 <laughs> 잔뜩 있어가지고 어, 너무 진짜 감사합니다. 진짜 너무 고마워요. 그래서 고맙단 말 꼭 해주러 왔어요. 그래서 <clears throat> 또 진짜 점심시간대라 아마 많이 어, 되게 음원 들어주시기도 힘, 힘들었을 텐데 네, 아무튼 너무 감사하고 네, 또 우리 해외에 있는 많은 어, 월드 멜로디 정말 so thank you so much, I love you. 네. 아무튼 끝나고 원래 우리 네 명이서 다 같이 브이앱을 하려고 했다가 우리가 계속 촬영하고 또 끝나니까 이제 또 바로 이어가지고 녹음을 하러 또 가, 뭐 다른 스케줄이 또 있어요. 그래서 <laughs> 다른 스케줄을 바로 이어서 해야 돼가지고 저는 이제 제 순서가 좀 텀이 길어가지고 한 명씩 찍거든요. 그래가지고 한 명씩 해야 돼가지고 <laughs> 어, 지금 잠깐 화장 지우러 집에 왔습니다. 그래서 네 명이서 하려고 그랬는데 시간이 좀 애매해가지고 그리고 지금 많은 분들께서 스밍 돌려야 된다고 라이브 하지 말라고 막 <laughs> 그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무튼 그래도 고맙단 말은 꼭 해주고 싶어서 잠깐 이렇게 들렀어요. 네, 아무튼 또 네 명이서 어, 라이브를 찾아올게요. 조만간. 네. 아니면 킹덤 아예 끝나고 뭐 쫑파티식으로 어, 할 예정이긴 해가지고요. 좀 기다려주시고요. 아무튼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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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단 말 해주러 잠깐 들렀어요. 그래서 저도 지금 빨리 화장 지우고 다시 또 회사를 바로 넘어가야 됩니다. 밥 먹고. 그래서 아무튼 너무 계속 고마워요 진짜. 노래 어때요? 노래 얘기 잠깐만 할까요? 네, 피날레 우리 노래 노래. 피날레 노래 좋지 않아요? Work Harder. 네, 민혁이가 노래를 정말 기가 막히게 써줘가지고요. 이게 사실 창섭이랑 저랑 뭐 다 같이 이제 프니엘이랑 요번에 요런 느낌으로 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회의를 많이 했는데 그 민혁이가 기가 막히게 아주 그냥 뽑아왔네요. 네. 지금 그리워하다 일 위에요. 아 진짜로? <laughs> 아, 못 봤는데? 아이고 고마워요 진짜. 근데 이거 노래가 너무 헬이에요. 너무 어려워요 이거. 후렴구 처음 들어가는 게 B 플랫이거든요. 이게 말이 안 됩니다. Let me show you 후회 없이 show and prove 세상을 흔들어 이 순간. 네, 여러분들 세상 흔들게요. <laughs> 배고파, 밥 먹을 거야. 밥 먹을 거야. 그래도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셔서 너무 기분이 좋네요. 특히 삼 분 이십일 초에 아시죠 여러분들, 우리 멜로디 나오는 거. 삼 분 이십일 초에 <coughs> 어떻게 그 레전드네. 진짜 이민혁 레전드네. 어떻게 그런 또 포인트를 또 집어넣었어. 이것도 응원법 있나요? 응원법까지는 아직 무대 준비하느라 바빠가지고요. 아무튼 정말 감사합니다. 잠깐 들렀어요. 전 또 일하러 갈게요. <laughs> 네. 추잉껌.
아니, 추잉껌 하니까 여러분들 더보이즈 친구들 킹덤 킹 킹덤 컴 킹덤 껌 추잉껌 와우 껌 주스 프레쉬 껌. 약간 껌 씨엠송으로도 진짜 잘 어울릴 것 같은데. 어, 노래 너무 좋아요 다들. 아무튼 여러분들 어 오솔레미의 후속작인 건가 이런. 저는 지금 제가 지는, 지금 먹는 껌은 찰리톨 껌입니다. 아무튼 여러분들 저는 잠깐 왔고요. <laughs> 아, 잠깐 왔다고, 어, 잠깐 왔다고만 몇 번을 얘기하는 거야. 안녕하세요 알리아라고 얘기해 줄 수 있는 알리아, hello my love. 오케이. 저는 진짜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조만간 또 찾아올게요. 그 다음에 또 인스타 라이브 하러 또 올게요. 브이앱도 이제 브이앱도 제가 핸드폰을 바꿔서 브이앱이 이제 날라갔다가 그동안 못 깔고 있다가 지금 다시 브이앱을 지금 로그인을 한 겁니다. 그래서 브이앱도 종종 찾아올게요. 그래서 음, 또 약간 V 오케이. 오빠 녹음 잘하고 오세요라니요. 저 녹음해요? 아닌데요? 모르는데요? 저도 모르는데요? 제가 지금 제가 뭐 하러 가는지 모르겠는데요? 나 뭐 얘기하려고 그랬는데 지금 잠깐만요. 뭐 얘기하려고 그랬지? 사랑합니다. <laughs> 사랑한다고. 사랑한단 말도 하지 못하고 마음껏.
입 맞추지 못하고 죄송합니다. <laughs> 자, 아니 내가 킹덤즈 친구들 노래를 생각해서 지금 얘기하려다가 에이티즈 춤 들어가유 이거 맞나요? 아니 다들 노래들이 너무 좋아. 다들 진짜 본인들의 색깔이 다 묻어나 있어가지고. 아 이게 노래를 틀 수가 없잖아. 이거 브이앱 하면서. 그죠? 브이앱 하면서 노래를 틀 수가 없어가지고. 탭으로 틀 수가 있어요? 저 이거 지금 꺼졌나요? 다들 스밍해야 된다고. 눈치껏 빠져야 돼요? <laughs> 네, 아무튼 여러분들, 네, 저는 진짜 갈게요. 네. 어, 비투비 피날레 그리고 또 우리 킹덤즈 노래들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파이널 무대가 진짜 이제 막방이 나왔네요. 막방까지 여러분들 다 같이 화이팅해요. 진짜 여러분들 꽃길만 걸길 바람, 바랍니다. 사실 오늘의 주된 목적은 고맙다는 얘기 해주고 싶었어요. 고마워. 고마워. 네. Thank you so much. 어, today's, today's 어, 목적이 영어로 뭐죠? 오늘의 주제. 어, 어, this, 어, 아, I don't know. Oh, English so hard. English 공부해야겠다. 자, 여러분들 모두 cheer up 하시고요. 네, give up 안 해요. Cheer up 하시고요. 전 진짜 갈게요. 잠깐 온 거라서 지금 잠깐 왔다는 얘기만 몇 번 하는지 모르겠는데요. 지금 갈게요. 진짜 갈게요. 저도 이제 화장 지우고 밥 먹어야 돼요. 안녕. 안녕. 잘 가요, 내 소중한 사람. 행복했어요. 진짜 갈 거다. 진짜 갈 거다. 나 진짜 갈 거다. 여러분들 밥 잘 챙겨 먹고 오늘 하루도 잘 보내요. 아직 세 시밖에 안 돼서 오늘 하루가 되게 뭐, 어, 많이 남았지만 오늘 하루도 많이 남은 이 시간들 정말 행복하게 보냈으면 좋겠고요. 여러분들 오늘 어, 잘 때도 어, 내가 꿈에, 꿈에 나가서 노래 불러줄게요. Let me show you 후회 없이 show and prove 세상을 흔들어 이 순간. 네, 안녕. 진짜 안녕. 진짜 안녕. 진짜 안녕. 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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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 찐으로 안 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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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짜가 나타났다 지금. 압수아. 진짜 갈 거야. 진짜 갈 거야. 삼, 이, 일, 영, 빵, 공, 제로, 반에 반, 반에 반에 반, 반에 반에 반, 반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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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 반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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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 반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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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 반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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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 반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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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 진짜 끌게요. 아쉬워서 그렇지 나는. <laughs> 진짜 끌게요. 안녕. 진짜. 뿅. 안녕. 사랑한대.